이천이십일 년 우리 교회의 표어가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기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이 빈번해지고 있는 이때에 성도 한 분 한 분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독교 신앙에서 떠나거나 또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항상성을 갖추는 일이 절박하다 생각이 들어서 개인 영성 개발을 우리의 목표로 삼아야겠다 해서 이러한 표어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에 권면하고 있었던 말씀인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개인의 영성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전반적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세 가지 의미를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성숙입니다. 성숙. 이 성숙이라는 말은 여러 곳에서 사용이 되죠. 우리 신체를 보게 되어지면 어린 아이가 해를 거듭할수록 점점 몸이 커지죠. 이렇게 몸이 자라날 때 성숙해진다라는 말을 합니다. 또는 우리의 생활면에서 또는 정신적인 면에서 좀 더 어른스러워지는 것, 이것을 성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숙이라 하면 아무래도 영적인 성숙을 말할 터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것을 성숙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모든 용례를 망라하고 성숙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반드시 시간의 흐름, 시간의 경과라고 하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어린아이에서 몸이 점점 커질 때에는 시간이 반드시 흘러야 되는 것이죠. 어른스러워져 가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가 어른스러운 생각을 하고 어른스러운 말을 하면 조금 징그럽죠. 앞뒤가 잘 안 맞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에 맞게 변화가 되어져 가는 것이죠. 영적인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자마자 사도 바울처럼 되기를 기대한다는 것은 무리가 있겠죠. 그러니까 성숙이라는 말 속에는 시간의 흐름의 개념이 있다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어요. 즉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정적인 것이 아니라 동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자라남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몇 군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한다, 이렇게 하죠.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믿음이 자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만고불변의 진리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구원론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죠. 그렇게 구원을 받으면 그것으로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것으로 끝이라고 한다면 성경은 더 이상 성숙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게 자라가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구원 그 이후의 삶, 구원을 받은 사람이 구원을 이루어내야 하는 일이 우리에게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구원을 이루라. 무엇을 해서 구원을 얻어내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거저받은 그 구원을 지켜내라, 완성시켜라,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의 우리를 구원하심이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일거에 변화되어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성숙을 향하여 계속 나아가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된 자들은 멈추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있으니까 그것으로 만족하고 있으면 안 돼요.
생명이 없는 물도 고여 있으면 썩지 않습니까? 흐르지 않으면 썩는 거예요. 하물며 생명체는 더더군다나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어린 아이가 자라지 않고 멈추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상이 아니죠. 병든 겁니다. 만약에 몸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데 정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어린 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보통 그것을 심리학에서 어른 아이라고 표현을 해요. 어른 아이. 분명히 어른인데 생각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유치한 거예요. 아주 어린아이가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요즘 우리 사회에 이런 어른 아이가 적지 않습니다. 대단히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런 어른 아이들이 있어요. 이것은 성숙을 멈춘 것이죠. 영적으로 멈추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수를 믿었습니다. 한 해, 두 해, 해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자라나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성경은 그런 사람을 가리켜 초보 신앙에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미숙한 신앙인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의 책망을 피할 수가 없어요. 우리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가슴을 치는 소리 아니겠어요? 시간이 흐르면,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믿음이 점점 더 성숙해져야 되는데 여전히 도의 초보를 다루고 있는 이러한 수준이라고 한다면 이것이 어찌된 일이냐 하고 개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촉구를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여기 다시 닦지 말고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이런 말은 그런 것을 무시해라 이 말이 아니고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는 어디로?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점점 성숙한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촉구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들은 이 성숙에 대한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야 돼요. 거룩한 욕구가 있어야 돼요. 성숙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기라고 하는 이 표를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내가 주님을 더 많이 닮아가는 자리로 나아가야지 하는 거룩한 욕구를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이 주고 있는 의미를 보자고 하면 그것은 전심전력입니다. 이렇게 성숙에 대한 거룩한 욕구가 있을 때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시간만 흐르면 저절로 성숙해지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어요? 아니죠. 시간만 흐르면 저절로 성숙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권고하는 거예요. 전심전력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심전력으로 성숙을 이루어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충 하지 말라는 거죠. 저는 이 전심전력, 우리 한국 성경이 번역을 참 잘해놓은 것 같아요. 전심, 온 마음을 다해서, 전력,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그 성숙을 위해서 몰두하라는 거죠. 반드시 이루어내라, 이런 말이에요. 왜 성숙을 위하여 이와 같은 전심전력이 필요한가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것은 성숙과 숙성의 차이를 우리가 이해하면 금방 와닿게 될 것 같습니다. 성숙과 숙성, 성이 이룰 성이 숙이 익힐 숙자예요. 숙성도 똑같은 한문입니다. 익힐 숙자에 이룰 성자예요. 단어만 바꾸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뜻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성숙과 숙성. 숙성이 어떤 뜻인가? 보통 우리가 쓰는 용례들을 보게 되면 이런 거예요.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호주로 유학을 갔어요. 어, 갔는데 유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뭐 돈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에이 갈비 아시죠? 엘에이 갈비, 소고기 엘에이 갈비를 많이 먹었어요.
너무나 싼 거예요, 거기는. 소, 소고기 값이 돼지고기 값하고 똑같고요. 너무 싸. 그러니까 그동안에 못 먹어본 엘에이 갈비를 많이 먹었어요. 근데 엘에이 갈비를 먹을 때 그냥 먹으면 질겨서 못 먹어요. 그래서 반드시 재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파인애플 또는 키위 이런 것으로 갈아가지고 어, 고기를 재놓으면 한 며칠 또는 뭐 빠르게는 몇 시간 만에라도 이렇게 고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숙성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숙성이다 이런 말을 이제 쓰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 치고 청 만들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우리 주부 치고. 그래서 무슨 청 무슨 청 이렇게 만들잖아요. 가장 일반적인 게 이제 매실로 만드는 매실청이잖아요. 우리 집사람도 이제 매실청을 이제 만드는 걸 제가 봤는데, 이제 매실 그 열매를 이렇게 이제 그 뭐 쓰다고 하는 그 거기 꼭지를 다 따내고, 그 다음에 매실 반, 설탕 반 일 대일로 해가지고 큰 통에다가 담습니다. 그래가지고 재놓는 거예요. 몇 달이든 몇 년이든 이렇게 재놓으면 그게 이제 청이 되는데, 이러한 시간이 흘러가면서 만들어지는 이것을 우리가 숙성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숙성이라는 말은요, 비인격적 사물의 변화에 대하여서 표현을 할 때 숙성이라는 말을 써요. 반면에 성숙이라고 할 때는 생명체에 주로 사용해요. 대부분 사람에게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격적 개념이 들어있는 단어가 성숙입니다. 이 말은 시간만 흐르면 저절로 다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숙성은 일정한 조건만 맞춰 놓으면 시간이 흐르면 그냥 숙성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흐른다 하여서 저절로 좋은 방향으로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신체적으로 자라나는 이 성숙이 있으려면 그냥 시간이 흐른다고 되는 게 아니죠. 적당한 영양분이 들어가 있는 음식물을 섭취를 계속 해 주어야 신체가 자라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적으로 자라나는 것도 가만히 있는데 한 해, 두 해 시간 지난다고 해서 정신적으로 다 성숙해지는 것 아닙니다. 그 나이에 맞는 교육을 받고 그 교육을 받으면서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이 있을 때 정신적 성숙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영적인 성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체가 자라기 위하여 음식물을 섭취하듯이 영적으로 성숙해지기 위하여 말씀을 섭취하는 것을 꾸준히 해나갈 때 거기에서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경우에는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 성숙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성도님들을 가끔 볼 수가 있어요. 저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숙성된 성도다. 숙성된 성도다. 시간만 쭉 흘러간 성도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교회 생활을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다 알아요. 예배 드릴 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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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드리는지 다 알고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냥 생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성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종교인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우리 한국교회에 종교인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 반면에 성숙한 성도가 있어요. 성숙한 성도는 신앙의 연륜이 쌓여가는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전심전력이라고 하는 의지적인 작용을 부여하는 사람이에요. 힘을 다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는 거예요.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한 자신의 의지적 작용을 부여하는 그러한 사람은 성숙한 성도예요. 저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꾸준하게 섭취해 나아갈 때만이 가능한 모습인 것입니다. 말씀을 먹지 아니하고는 결코 성숙에 이를 수 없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 전서 이 장 이 절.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는 이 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예배를 드리면 언제나 말씀이 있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설교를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꾸준히 말씀을 들어요. 물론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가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수동적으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만은 성숙에 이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안 되는 것은 아니에요.
정성을 다하여 몰두하여서 그렇게 집중하면 어느 정도 가능해요. 그러나 완성에 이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성숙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스스로 먹을 수 있어야 돼요. 누가 또 먹여주는 것만을 먹는 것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스스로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스스로 먹는 행위를 큐티라고 하는 겁니다. 큐티. 스스로 말씀을 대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귀 기울여 듣고 거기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큐티예요. 그래서 큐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은 다음 주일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렇게 큐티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성숙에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굳이 종교인과 그리스도인으로 명명을 달리하는 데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차이가 없어요. 구별도 안 돼요. 다 예수 잘 믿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데 외부에서 압박이 가해질 때, 예를 들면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박해가 온다든지, 아니면 요즘 같은 경우 보세요. 코로나와 같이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모이기가 힘들어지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는 구별이 되기 시작합니다. 종교인과 그리스도인. 종교인은요, 오래 버티질 못해요. 이러한 상황에서 그동안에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다 까먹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뭐야 하고는 자연인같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요, 이러한 때에도 흔들리지 아니해요. 왜? 내면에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밖에서 주는 것만 받았던 사람은 밖에서 압박이 올 때 그게 뺏겨 나가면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내면에서부터 스스로 쌓는 힘을 길러낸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그것을 토해내지 않는 한 아무리 외부에서 압박을 하고 뺏어가도 그것마저 뺏을 수는 없어요. 그것마저 통제하도록 놔주지를 않는 거예요. 스스로가 지켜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지켜나갈 수 있는, 말씀을 볼 수 있는 큐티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을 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의미를 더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나타나게 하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나타나게 하라. 성숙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성숙하다 하는 것을 사람들로 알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 속에는 공동체적인 개념이 전제되는 겁니다. 누군가로 하여금 알게 하라는 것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거죠. 공동체의 개념이 전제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공동체 속에서 나의 신앙이 성숙해져 가는 이것에 대해서 나타내라, 드러내라 하는 말이 신앙의 우월감을 가져라, 아니면 자랑을 해라, 이렇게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지금 함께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잖아요. 천국 순례자들 아니에요? 다 같은 방향에서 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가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뚜벅뚜벅 잘 걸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약해서 비틀비틀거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할 때에 성숙함을 드러내라는 말은 그렇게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 주라는 거예요. 격려하라는 거예요. 본이 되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갈 수 있도록 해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처남의 아들, 처조카죠. 처조카가 이제 얼마 전에 해병대 지원했어요. 우리 박준장님 아들 진우가 간 지 한 이, 삼 주 후인가 이렇게 이제 해병대 지원을 갔는데, 어, 얘가 또 이렇게 기질이 저하고 비슷한지 아무튼 어, 가자마자 이제 수색대를 또 지원했어요. 해병대도 어려운 것인데 해병대 수색대 하면 이제 제일 어려운 곳이에요. 거길 지원했습니다. 뭐 워낙 이제 체력이 좋아요. 수색대를 이제 훈련을 하는데 거기에 모두가 다 그 훈련을 잘 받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신체적으로 도저히 못 견뎌가지고 막 낙오를 하려고 하는 그런 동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낙오하도록 놔두지를 않습니다. 신체가 좀 더 우월한, 체력이 강한 동료가 그 힘들어하는 동료의 군장을 대신 짊어져요. 군장과 총이며 이런 것들을 대신 짊어지고 맨몸으로 따라오게 하고, 이 친구가 좀 더 힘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같이 가는 거예요. 제 처조카가 그런 그걸 해서 또 뭐 이렇게 상도 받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함께 가는 겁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붙들어 주는 것. 이것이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하는 말씀의 의미인 거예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이 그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를 행사해야 한다 하는 말의 의미잖아요. 이 사회에서도 그런 말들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의 이 공동체 속에서는 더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붙들어 줄 책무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보고 조롱을 하면 안 돼요. 무시를 하면 안 돼요. 왜 너는 그것밖에 안 되냐라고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는 거예요. 그 사람도 강한 믿음이 생길 때까지 도와주는 거예요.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거예요. 격려하는 거예요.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성숙을 언제까지 우리가 나타낼 것이냐? 언제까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성숙을 나타내야 합니다. 보통 우리가 사역은 은퇴가 있잖아요. 사회에서도 어떤 일들의 은퇴가 있고 우리 교회도 은퇴가 있어요. 저도 목사의 은퇴는 우리 교단은 만 칠십이에요. 뭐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은퇴가 만 칠십이에요. 그게 이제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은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 더 이상 성숙할 필요가 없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차면 현장에서 물러나는 것, 그것은 그 다음 후배들이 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세대 교체를 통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은퇴 시기, 시기가 칠십이다 팔십이다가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예요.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예요. 죽을 때까지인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요, 나이가 들면 육체적으로 쇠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신체적인 일을 하는 데에는 아무래도 제약이 많아요. 당연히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하게 돼 있고 사역들을, 그러한 신체적인 일을 사용해야 되는 그러한 사역들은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게 돼요. 그러면 나이가 들은 은퇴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믿음의 본을 보이고 신앙 인격의 본을 보이는 데에서는 은퇴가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그것은요, 한 해 한 해가 지나갈수록 더 성숙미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후배들을 향하여서 신체적인 도움은 아니라 할지라도 믿음의 본을 통하여 그들에게 격려하고 세워주는 일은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내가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는다면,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움직이는 한에 있어서는 언제까지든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성경의 인물 가운데 모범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 갈렙 아닙니까? 갈렙이 팔십오 세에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정복하기를 꺼려하는 그 곳을 향해서 내가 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밟는 곳에 주시겠다고 약속했으니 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겠습니다. 팔십오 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갈렙은 신체적으로 그것이 가능하니까 그 나이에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팔십오 세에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땅을 밟는 일은 어려울지 몰라도 땅 밟는 후배들을 향하여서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얼마든지 말을 할 수가 있고 격려할 수가 있고 세워줄 수가 있는 거예요. 희망을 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선배들이에요. 믿음에 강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큐티를 계속하게 되어지면 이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 있으면 그 성숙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함께 구원에 이르도록 애를 쓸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거죠. 저는 우리 부평동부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이 큐티 생활을 통하여서 이렇게 나 자신이 구원받는 일뿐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신앙의 성숙을 이뤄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로 인하여 내 옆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그래서 함께 천국 순례자로서 걸어가게 되어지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